저희 이제 한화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한화가 이천오백오십오 일 만에 SSG 상대로 스윕할 뻔 했습니다.
음.
뭐 스윕할 뻔이다. 이게 뻔으로 끝나서 한화 팬분들께는 조금 아쉽겠지만 어쨌든 이 마지막 이 일요일 경기에서도 앞서고 있다가 또 아쉽게도 경기를 역전패로 내준 것이기 때문에 어, 시즌 초반과는 그래도 한화이글스가 분위기가 좀 달라졌네.
음, 음, 음.
게다가 이제 상대가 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에스에스지이기 때문에 조금 더 경기를 즐겁게 보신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 같습니다.
음. 음. 음.
위원님은 좀 주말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일단 에스에스지는 약간은 뭐 승률 자체는 좋았지만 약간은 하락세였어요. 타격이 좀 터지지 않고 이제 조금씩 이제 가라앉는 분위기가 좀 보였고, 여기에다 최정 선수 부상으로 빠졌고 추신수 선수도 빠져 있고, 어, 그런 것들도 감안을 분명히 해야 되겠지만 한화가 삼 연전 내내 뭐 좋은 성과죠.
음. 네. 음.
이 승 일 패니까.
네.
근데 우리가 예전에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어, 정말 여기 동네 야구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불필요한 실책들, 말도 안 되는 본헤드 플레이 막 이런 게 나오니까 너무 쉽게 그냥 경기를 내주는 경기가 많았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이번 삼 연전 곧 요번 주부터는 그런 그 심한 미스들이 이제 점점 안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아.
주말에도 마찬가지였고. 음. 그러니까 그런 게 결국은 타격이라는 거는 사이클이 있어요. 지금 에스에스지가 막 지금 보시면은 확 가라앉는 분위기잖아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어쨌든 음, 타격은 어, 이 사이클이 있기 마련인데 결국은 강팀으로, 어, 평가받고 있는 팀들을 보면은 대부분 디펜스 그리고 마운드 이게 안정이 돼 있는 팀들은 결국은, 어, 상위권으로 항상 이제 평가를 받거든요.
음. 수비. 아. 그러니까 타격은 항상 이제 위원님이 말씀해 주신 게 사이클이 있다, 오르락 내리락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수비 그리고 이제 마운드의 힘 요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좀 기복이 덜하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음. 그렇죠. 덜한 거죠. 기복이 없을 수는 없어요.
음.
어, 타격보다는 확실히 덜한 거죠.
음.
그래서 수비와 마운드가 좋은 팀들은 감독들이 시즌 내내 한 시즌을 구상을 하면서 어느 정도 계산이 선다라는 얘기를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어, 이 마운드와 수비는 디펜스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 음.
근데 요런 부분이 주말에서 한화는 이제 대전 시리즈에서는 어느 정도, 어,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나왔다. 특히 음, 장민재가 에스에스지 전신인 뭐 에스케이 시절부터 굉장히 그 강했, 강했던 그 모습, 그런 데이터를 십 분 활용을 해서 결국은 사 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굉장히 좋은 피칭을 했고, 어, 그 다음 경기에서도 남지민 선수가 삼과 삼분의 이 이닝 소화를 또, 어, 최소 실점으로 또 하면서 마운드에서 어느 정도 그 경쟁력 있는 그런 모습들을 또 보여줬고, 어, 뭐 보면은 제가 볼 때는 한화 입장에서는 스윕을 못한 게 굉장히 아쉬웠던 주말이에요, 진짜로.
그쵸. 음. 네. 음. 아, 그러게요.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앞서고 있다가 안타 세 개를 내주고서 삼 점을 내줘가지고 이제 한유섬 선수에게 또 큰 거 한 방을 허용을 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는데, 지금 뭐 채팅창에서도 말씀하시는 게 한화 요즘 잘해서 직관 갔더니 아쉽게 져서 또 속상했다.
음, 음, 음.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또 계십니다. 이 한화가 시즌 초반과는 좀 확실하게 달라진 부분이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좀 이 수비의 부분 그런 부분을 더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음. 그렇죠.
음.
수비 특히 이제 기본에 조금 더 충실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뭐냐면은 어, 공을 잘 던지고 못 던지고는 개개인의 능력입니다.
음. 네.
포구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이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하지만 어, 백업 플레이라든지 팀 플레이 같은 거는 이미 사전에 많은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약속이 돼 있는 플레이인데 여기서 미스가 나와버리니까 이게 막 중구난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아. 음.
그러니까 그런 미스들이 한화가 시즌 초반에 보여줬던 것들이 지금은 이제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근데 앞으로도 경기를 하다 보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아.
다른 팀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나올 수는 있는데 그게 너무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나서 허무하게 무너져 버리니까 경기는 구 회인데 사 회, 오 회만 하면 포기하는 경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요.
팬들도 그냥, 그냥 확 그냥 경기 초반에 경기 초반에 확 갈라지잖아요.
그래요.
막 팔 대 영, 구 대 일 이렇게 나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팬분들도 경기 안 보시죠.
그러니까 당연하죠.
어.
어, 그래서
음, 맞, 맞습니다. 이 위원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이제 기본기, 이 한화의 기본기가 어느 정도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많이 안정이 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스에스지를 상대로도 이렇게 위닝 시리즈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음.
이 경기에서 사실은 에스에스지가 방심을 한 건지 아니면 또 한화가 잘한 것인지 이 두 가지 가지고 또 얘기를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방심하지는 않습니다. 선수들은 방심할 수가 없어요.
그래요. 뭐 댓글 보니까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음,
아, 일 등이 뭐 어떻게 꼴찌한테 져. 뭐 요런 댓글들이 있어가지고 또 이거는 되게 아, 답답하셨다. 에스케이 팬분, 에스에스지 팬분들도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한화가 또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에스에스지가 못했다기보다는 한화이글스가 잘한 게임이죠.
음.
예, 잘한 주말 삼 연전이고 선수들 절대 방심하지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본인의 개인 기록, 연봉 고과에 다 반영되기 때문에 한 타석도 방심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이게 다 돈으로 다 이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선수들 그렇게 그 뭐 호락호락 한 타석 한 경기 쉽게 쉽게 생각하는 선수 단 한 명의 선수도 없습니다.
음. 아, 개인적으로 또 궁금하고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아무래도 시즌 치르면서 강팀 상대할 때가 있고 또 약팀을 상대할 때가 있잖아요.
음. 음.
조금 더 경기에 집중하게 되고 열심히 하게 되는 경기는 강팀 상대인가요? 약팀 상대인가요?
없어요. 그거는 없어요. 강팀, 약팀 이렇게 뭐 강팀이라서 좀 더 집중하고 좀 더 열심히 하고 약팀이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하고 그건 없죠.
그것도 똑같아요. 음.
근데 이제 뭐 강팀이든 약팀이든 만약에 뭐 경기 초반에 완전히 그 승패가 나뉘어져 버리는 그렇게 되면은 경기 후반에는 좀 편하게는 할 수 있겠죠.
음. 아, 집중력이 좀 자연스럽게.
그거는. 예. 음.
아, 맞습니다. 이 한화, 이 요번 시리즈에서 또 달라진 모습, 이제 타선의 집중력, 특히 이제 득점권 타율이 굉장히 좋았다. 삼 할 삼 푼 삼 리를 기록을 했다. 이런 점을 또 짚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확실히 전보다 팀이 달라진 모습, 물론 이건 집중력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이 팀 타선 역시 토크만 선수의 또 역할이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터크먼 선수가 정말 뭐 기대도 많이 했지만 또 기대 이상의 활약을 또 보여주고 있고 노시환 선수는 지금 뭐 꾸준하게 잘해주고 있고 음, 시즌 초반에 김태연 선수가 좀 걱정이 많았는데 김태연 선수도 이제 서서히 좀, 어, 적응을 해 나가고 있고, 하주석 선수가 더 잘해야 돼요.
네. 음. 네.
정은원 선수하고 두 선수가.
아,
어, 정은원은 뭐 아시다시피 뭐 높은 출루율을 정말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선수인데 올 시즌 출발이 좀 좋지 못한 편이고, 하주석은 팀의 이제 주장인데 사실은, 어, 그 정도의, 어, 결과로 기록으로 주장이라고 하기에는 사실은 창피하죠.
맞습니다. 음, 이 주장으로서 좀 모범이 보여, 모범을 보여야 되고.
어. 모범도 모범이지만 생활에 대한 모범은 당연한 거고 그라운드에서 보여줘야 돼요.
네.
정말로.
성적적인 부분도.
예, 그러니까 그런 그 부담감을 뭐 안고서, 어, 모든 그 캡틴들이 다 똑같죠. 어, 근데 캡틴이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캡틴이 뭐 선수단에서 목소리를 또 낼 수가 있어요.
하긴.
야구를 잘해야 목소리를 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지금 이제 말씀해 주셔서 생각이 났는데 삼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원래 김헌곤 선수가 주장이다가 이제 너무 성적이 좋지 못하다 보니 임시 주장으로 이제 외국인 선수인 피렐라 선수가 또 주장을 달았잖아요.
음. 음.
이런 부분이 확실히 이 그라운드 내에서도 선수들이 이 성적으로 보여주는 게 있어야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는 말씀이 어떤 느낌인지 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지금 뭐 한화 팀 타선 뭐 점점 좀 살아나고 있는 것 같고, 이 한화가 또 다른 부분 팀 도루가 스물다섯 개래요. 스물다섯 개로 리그 전체 일 위인데 도루를 많이 시도한다는 것은 뭐 어떤 것을 뭐 나타내느냐, 뭐 이렇게 또 궁금해하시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음. 한화의 득점 루트를 보면은, 어, 많은 홈런을 때려낼 수 있는 선수들도 부족하고 한 방에 의한 득점력이 굉장히 저조합니다.
네. 음.
왜냐면은 뭐 노시환 선수를 제외하면 이렇다 할 홈런 타자가 눈에 띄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려면은 결국은 안타로 인한 득점을 올려야 되는데, 또 그러려면 당연히 루상의 주자가 나가야 되고 안타를 세 개를 기록을 해야 한 점을 올리거든요.
그렇죠. 음.
이게 쉽지가 않아요. 한 이닝에, 한 이닝에 안타를 세 개를 만들어낸다는 게 결국은 주루 플레이가 필요한 거죠.
연타로 따다닥.
그러니까 한화한테 필요한 야구가 바로 그런 주루가 지금 필요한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수베로 감독이 그 실패에 대한 자유를 주겠다. 어, 이게 모든 플레이에 다 해당되는 얘기긴 하지만 특히 주루 플레이에서 적극적으로 해다, 어, 해달라는 의미가 담긴 그런 메시지가 아닌가 싶어요, 저는.
어, 그래요. 저도 이제 클럽하우스 그 다큐멘터리를 봤었는데 이 한화가 팀 도루 실패도 일 위지만 도루 시도도 일 위였다라는 이제 문구가 저는 마지막에 기억에 남거든요.
음.
한화이글스가 지금 좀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로 최대한 이 득점 루트를 다양화하려고 한다. 또 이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